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. 아, 내가 아, 아직도 뭘 하고 있어. 아, 이거 왜 이래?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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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아니, 뭐 이놈 고사리는, 아니, 우리 딸이 좋아하는데 고사리 망친 것 같은데? 고사리가 왜 이렇게 두꺼워? 일단 여기다가, 아유, 아이고 힘들어. 힘들어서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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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쓰는. 아, 제가 이봐, 아이고, 콩나물, 콩나물 이렇게 두 군데다 놔뒀어요. 두 군데다 우리 딸도 줘야 되고. 그 다음에 아, 아침에 뭐 했냐? 아침에 무, 무생채, 무생채 만들었어요. 아, 이것도 만들고 여기다도 이렇게 내 동생도 좀 갖다 주고 우리 딸 갖다 주고, 이건 또 우리 손주, 우리 손주 거 양념 안, 빨간 양념 안 한 거. 그래, 이게 뭐냐? 이거? 아, 이거 무나물, 무나물 해봤어요. 오래간만에. 그래갖고 내가 이 몇 가지 하느라고 아, 너무 힘든 거야 지금. 아, 오곡밥, 오곡밥 이렇게 지금 오곡밥 했어요. 밤도 넣고. 어떨지 모르겠어요. 소금도 넣었는데 충분히 불려졌는지. 오곡밥을 한번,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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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력솥에 기름 넣어놔야 되는데 이거 푸는 게 아닌데 섞어, 일단 섞으려고. 오곡밥, 오곡밥을, 오곡밥을 보여야지. 오곡밥. 오곡밥을 일단 섞어 보겠습니다. 아, 아 힘들어. 아, 오늘 너무 힘들어. 이게 몇 시부터 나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내가. 아, 저 몇 시야? 아, 웬일이야. 열두 시. 아홉 시도 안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. 아우, 세 시간을 단 한 번을 못 앉고, 아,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지금. 그래갖고 아주, 아, 이거 밥솥에다 기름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아우, 아, 힘들어. 아, 이거 좀 꺼. 아, 아, 너무 힘드네. 아우, 오곡밥이고 나발이고. 아, 아, 이것도 만들었어요. 가지하고 호박. 음, 이거 내 취향이 아니야. 아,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콩나물 먹어볼게요. 볶음밥을 무생채랑 먹어볼게요. 몇 가지 하느라고. 아, 힘들어. 힘듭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아, 한 끼 좀 먹어야겠네. 아, 아, 힘들어. 아니, 이게 뭐 장난 아니야. 어떻게 치울 거야, 이거를. 이거 하느라고. 이거 이렇게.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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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나왔어. 아, 몇 가지 한다는 건 죽는다는 일이야. 뭘 몇 가지를 어떻게 해가지고. 아, 나, 음. 아, 아, 힘들어. 너무 힘드네. 아, 아니, 그, 이 호박과 가지나물은 왜 이렇게 맛이 없다고 생각해, 나는. 아니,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데 이런 걸 먹고 예전엔 먹을 게 없다고 그랬지. 아, 요것만 떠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겠어요. 너무 힘듭니다, 지금. 아유, 아, 너무 힘들어. 가만히 있어. 힘들단 말밖에.